여러분 안녕하세요. 날묘입니다. 다들 휴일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요 6월 24일 토요일이고요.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와, 날씨가 너무 더워. 진짜 덥거든요. 여러분 다들 더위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오늘은 첫 번째로는 알림 소식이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해요. 6월 26일, 그러니까 월요일 10시부터 2시까지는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으니까 아마 이때는 포켓이 접속이 안 될 겁니다. 그 대신에 아마 토용이랑 리프 아이템을 보상으로 줄 수도 있어요. 항상 그렇게 줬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. 그 다음에 쿠키가 쭉 다시 reissue가 되었는데 이거는 같이 한번 여러분들이랑 보도록 할게요. 참고로 저희의 눈물의 쿠키 <laughs> 마이 리틀 하우스 쿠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그니까는 6월 22일이죠. 바네사 쿠키가 다시 reissue가 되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제가 5성을 뽑으려고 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, 그래 맞아, 5성을 뽑으려고 했는데 아치가 이렇게 많이 나왔었어요. 근데 아치를 생각보다 잘 썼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이 리틀 하우스, 이거 진짜 제 눈물의 쿠키거든요. <laughs> 레베카의 마이 리틀 하우스 요것도 떴습니다. 이거는 아 진짜 말해 뭐해. 가발이 12개나 있는 거 보면 진짜 눈물의 쿠키고요. 오늘은 시베리아의 은백색 디너타임 쿠키가 다시 reissue가 되었습니다. 이것도 요렇게 있는데 뭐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꼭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거든요. 왜냐하면은 데이터 업데이트는 아니고 스포일러가 떴기 때문에 그거 함께 보러 가실게요. 그 전에 그 기프트 주신 분들 중에 영영님이라고 계시거든요. 영영님, 채원님 보고 퍼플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영님 SP 보내주시는 건 정말로 감사드리지만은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. 근데 이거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되시고, 저한테 지금 SP 하나가 있는데 20번을 다 채우면은 그거는 제가 꼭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빠르게 7월 달에 뜬 거 한번 보러 가실게요. 짜잔! 요렇게 떴습니다. 참고로 저는 여기서 일단은 쿠키 아이템은 두 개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이거랑 이거 쿠키 아이템, 그리고 요것도 쿠키 아이템이겠죠. 솔직히 이거는 쿠키 아이템이 아닐 수가 없어. 요거 두 개는 확실히 쿠키 아이템인데, 가든 이벤트는 확실히 뭔지 알 것 같은 게 꽃이 있다 보니까는 이거는 가든 이벤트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건 딱 봐도 가든 이벤트일 것 같고, 이게 낚시 이벤트 아니면은 토용 이벤트? 개인적으로 이게 저는 이벤트 아이템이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은 스플래툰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좀 스플래툰을 업데이트 같은 느낌의 저만의 패러디 같은 거를 위해서라도 요게 조금 이벤트 아이템이면은 조금 더 즐겁게 다음 달에 포켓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프리미엄 복장에서는요. 프리미엄 복장에서는 아마 신발이랑 양말 그리고 보드 요거 두 개 정도, 그러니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거는 저렇게까지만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나머지는 이거는 딱 봐도 시즌 챌린지 아이템일 것 같은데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여름이잖아요. 포켓 성격 스타일상 여름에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프리미엄 복장이 지금 마음에 굳이 안 들더라도 다시 reissue가 되는 프리미엄 복장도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서 아마 다음 달에 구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묘나리가 싹 다 all clear 했거든요. 싹 다 all clear를 했고, 물론 토용 이벤트 이거 리프 아이템을 빼고 요것도 천천히 한번 꾸며보고 여러분들한테 시간 날 때 천천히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. 날씨가 되게 덥습니다, 여러분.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. 안녕!